요거는 지느러미 엉겅퀴라고 하는 것 같아요. 예, 지느러미 엉겅퀴인데 가시가 많이 나 있죠. 예, 꽃방이 아래 보면 가시가 많이 나 있는데 요거는 지느러미 엉겅퀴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검색을 해보니까. 아, 너무 예쁘죠? 무슨 요술방망이 같아요. 25년도 190일째 되는 날에 아침 들꽃 풍경입니다. 이렇게 지나가다가 보랏빛과 연두빛의 꽃방을 가지고 있는 가시가 나 있는 지느러미 엉겅퀴의 모습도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, 또 오늘 하루 잘 보내라. 가시 봐요. 가시 찔리면.